자, 두 번째 거는 셋업입니다. 셋업이 또 드라이버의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어, 셋업 보면요, 아마추어들이 보면 아이언이랑 드라이버랑 약간 비슷하게 셋업합니다. 그래서 비슷한 거가 아니고 완전히 다른 셋업인데요. 드라이버는 좀 공이 띄워야 되잖아요. 띄워야 되고 해서 봄, 거리를 내려면 약간 틸트가 있어야 됩니다. 틸트가. 아이언은 이렇게 평지 있고 드라이버는 살짝 틸트. 틸트하고 공 위치는 항상 왼쪽 발끝에서 발꿈치 끝 안에 그래서 한 뭐 한 이, 삼 센티미터 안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공도 잘 뜨고 어, 어깨도 살짝 틸트가 되죠. 이렇게 가운데 있으면요, 어깨가 좀 평지가 되죠. 아이언처럼. 항상 앞에 하면 틸트가 자연스럽게 뒤로 가죠. 요 안에 뭐 헤드, 헤드 클럽 하나 안에 있으면 돼. 어, 저는 한 내 앞 여기 바지에서 내 배꼽 허리, 허리띠에서 한 주먹 정도 에서 한 주먹 반. 그래서 이, 이 허벅지 이 끝에, 오른쪽 끝에, 발목 끝에 해서 여기에 바로 돼야 되죠. 샤프트가. 앞으로 가면 안 되고 뒤로 가면 안 되고. 또 중요한 거 많지만 아마추어들 보면 너무 주저앉는 거, 너무 주저앉아 있어요. 주저앉아 있으면요, 칠 때 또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쓴 느낌에, 쓴 느낌, 약간의 아니고 서 있는 느낌이어서 체중이 항상 뒤꿈치 있으면 안 되고요. 요 가운데서 앞에 발가락, 발가락 앞에 항상 체중이 있어야 되고요. 거의 서 있는 느낌을 쳐야 돼요. 이 되게 중요한 거가 이, 이 각을, 이 척추 각을 잘 유지하시는 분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갈 때도 이 척추가 백스윙 할 때도 각이 똑같아야 되고 칠 때도 각이, 피니시 할 때도 각이 똑같아야 되는데 아마추어를 보면 이 각이 여기서 올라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편. 우리 성수님 가끔씩 하는 건데요. 자주는 안 하지만 가끔씩. 그래서 이 척추만 잘 유지해 주시면요, 이 각을 여기서 각을 유지해 주시면 거의 그냥 바로 가죠. 예. 치는 순간에 올라오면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죠. 그죠? 하고 스핀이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가 이 척추 각을 계속 유지하는 걸. 자, 우리가 또 설명 하나 셋업 할 때 아마추어들 보면 다 어깨가 열려 있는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 저는 항상 느낌이 오른팔이 내려간다 생각하시면 자연스럽게 조금 스퀘어하게, 그래서 본인들 느낌은 되게 닫혀있는 느낌 같을 건데요. 오히려 더 스퀘어가 되고요. 거기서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밑에 하체도 하체도 열려 있으면 안 되니까 하체도 한 번씩만 돌리시면 됩니다. 하체 돌리고 약간 오른 무릎이 뒤로 간다 생각하시면요, 조금 더 스퀘어하게 됩니다. 네. 자, 우리 또 드라이버의 셋업부터 설명했는데요. 또 우리 또 이쁜 민지 씨 와서 또 제가 레슨한 거를 한번 보여 주십시오. 자, 여기 민지 씨.
어, 클럽을 공을 칠 방향으로 페이스를 두고 뒤꿈치 쪽에 공을 두고 조금 넓게 섭니다.
음.
그리고 오른쪽을 그대로 가져가서 그립을 쥐고
어깨, 오른쪽 어, 어깨를 조금 내려, 그쵸? 오케이. 네.
오른쪽 어깨를 내리려면은 네, 팔이 약간 좀 여기 붙는 느낌이에요.
살짝 내리, 내리, 내리면 돼요. 이, 이 팔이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돼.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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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음.
어, 좋아요. 그립도 좋고 좋은데요? 그래서 처음부터 제가 그립 먼저 잡고요. 그립 잡고, 자, 제가 방향을 가고 싶은 대로 셋업하고, 왼쪽 발은 공 위치 왼쪽 끝에 아니면 왼쪽 발 뒤꿈치 안에 셋업하고요. 자, 오른쪽 손 잡고 오른쪽 손 잡으면서 제가 오픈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항상 약간 오른쪽 팔을 내리면서 틸트가 자연스럽게 되고, 오른쪽 발도 다리 무릎을 조금 뺍니다. 빼면서 돌리면서 하면 다 같이 이렇게 스퀘어의 느낌이 됩니다. 하고 이렇게 안쪽으로 뺐다가 네.